자, 진행해보자. 이번에는 뭐 딱히 뭐 특별한 거 뭐 없나? 자, 이번엔 뭔지 모르겠네요. 어, 해보자. 어, 또 새로운 맵에서 진행. 오 번 맵으로 가라고 하네요. 오 번 맵 뭐가 있나? 독이 있는 거 보니까 또 양가루루가나 아니면 뭐 독성 있는 애가 나올 수도. 어, 뭐야 이건 또. 부수는 건가? 아닌데? 아까 어 양가루루가 잡을 땐 못 봤던 바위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지? 미션으로 봤을 땐 이걸 뭐 부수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하는 걸까요? 폭탄도 없고. 음, 찾아봐야 되겠네. 이걸 어떻게 하는 걸까? 돌아가야 되나 일단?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 아, 이거 또 중국어에서 막혔네? 어떻게 하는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저게? 뭐 지급된 것도 없겠지?
음, 지급된 것도 없고, 뭐 특수한 암석 같은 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의미 없는 것 같고. 이 게임 다른 나라에서 <laughs> 글쎄요, 어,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중국 게임은 웬만하면 다른 나라 잘 안 가잖아요. 이거 조건은 모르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음, 중국어를 알 수 있는 사람이 현재 필요합니다. 여기다! 아, 문양 표시네요. 어, 맴돌다 보니 보이네 이게. 마지막 하나. 됐다. 오, <laughs> 새로운 맵 뚫렸어요. 팔 번 가봅시다. 아, 하나 왔어. 여기서 뭔가 먹었더니 리오레이아가 나왔어요.
레이아를 잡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제. 잘 모르겠지만. 리오레이아도 이십 레벨쯤에 만났을 땐 정말 장난 아니었거든요. 있습니다. 잡아요! 너에게 도전한다. 어우씨. 저건 여전하네. 자, 파티원도 세 명 모였네요, 지금. 리오레이아는 근데 아직도 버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패-, 공격 패턴이랑 소리랑 약간 따로 노는 느낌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어우씨. 지금 어디가 안 뚫리는 거지? 안 박힌 데가 있어요. 날개 같아요. 대충 보기엔. 어, 날개야, 날개. 날개가 안 뚫려요. 오야! <laughs> 이것도 한 고생 하겠구만. 오야! 아오씨! 아오씨! 아, 미리 정, 정해둘걸, 이거. 아우. 아우. 어, 다행이다. 아씨, 나도 맞았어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이게 포효가, 공중 포효가 꽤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나와가지고, 어, 저걸 막는 게 의외로 되게 난이도가 높아요. 어. 세 번. 나 망했어요. 나 지금 이런 와중에 마우스까지 나갔어요, 지금. 어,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마우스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마우스 잠깐 연결 좀 할게요. 어씨. 아, 공포네, 공포.
마우스에 연결되라. 됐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봐요. 리오레이아가 진짜 세졌어요. 어, 착지하면서 저렇게 꼬리 돌리는 기술이 있네. 어, 날개가 파란 예리도로 안 뚫릴 정도면 심각한 건데요, 나름? 하얀 예리도가 필요하다는 건데 지금 무기로는 정말 공략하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치다 보면 당연히 콤보 도중에 날개가 한두 발 정도는 박힐 텐데. 그러니까요. 이십 레벨 때보다 더 어려워진 패턴으로 왔네, 얘가 지금. 오, 야, 야. <laughs> 내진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어씨, 꼬리도 안 박혀. 잠깐만. 꼬리도 파, 파란 예리도로 안 박혀요. 다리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다리 배? 아니, 리오레이아를 엄청 강력한 애로 만들었네, 진짜? 풍압으로 아예 밀리네, 이거. 와씨. 아이씨. 꼬리 돌리는 것도 한쪽 방향 돌리는 게 아니라, 어, 고파 하나 됐다. 아우, 야! 아씨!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아, 어. 야. 베는 거 자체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머솔트 자체도 약간 횡으로 돌리는 거라 가지고 약간 리오레이아 아종 때 그거를 약간 계승했단 말이에요. 어. 아우씨. 방어력도 엄청 높은지 필살기 다 먹였는데 데미지 천도 안 들어가죠, 진짜. 와, 나 진짜, 씨.
와! 와! 잠깐만! 지금 봤어요? 지금 포열을 막았는데 풍압 때문에 못 막았어요, 지금. 아, 풍압 때문에 못 움직였어요. 와, 그냥 막고 있어야 되나? 더블로 들어오네, 그냥? 어, 야! 야! <laughs> 돌겠네. 아, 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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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포, 포션러가 되다니. 이거 수레각이야, 진짜 이거. 와. 와, 나 진짜 이 정도 난이도였을 줄이야. 그냥, 그냥 풍압하고, 풍압하고 그 소, 그 소음에 아주 무장을 해야지. 야. 야, 씨. 방향도 가는, 안 돼, 지금. 약간. 직선각이 아니니까. 야. 양가루로 가는 매우 쉬운 존재였어요. 어, 나 지금의 나로는 얘 절대 일 대일로 못 잡겠다. 어. 아. 아. 아, 야, 야. 야! 판정도 되게 길게 남아있어요. 한 바퀴 돌았는데 맞은 거죠, 지금 이것도. 야, 날아갔다. 야. 야, 씨, 포션 다 쓰겠네. 아, 눈 상태요? 아, 눈 상태까지 저도 몰랐어. 발라놓은 것도 사라졌어요. 어디 가야지 될까, 이제? 삼 번 가볼까? 일 번은 없겠죠? 아, 잃어버렸어. 진짜 비가 아주 내릴만 하네요, 진짜. 어, 야! 야, 야! 아, 야! 야!
진짜. 아주 꼴이 말이 아니구나. 철저하게 발리고 있는 유형권입니다. 어씨. 아, 꼬리치기도 연속, 연, 연속으로 안 해, 씨, 얘가. 아직도 우리가, 내가 못 본 패턴이 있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 야, 씨. 어딜 보고 때리는 거지, 얘는 또? 이게 뭐가 있나? 엔피씨 오류 버그일 수도 있겠어요, 지금. 그래서 저쪽으로 간다. 아, 뭐가 무슨 패턴인지도 모르겠어, 아직. 야, 이거는 토, 이건 잡은 게 아니다, 이거는. 그냥 엔피씨들이 딜 다 해줘, 다, 다 해주고 나는 진짜 딜 한 십 퍼센트도 안 한 것 같거든요, 이거? 잡을 때가 걱정된다. <laughs> 이놈은 진짜 앞일이 걱정되네요. 이놈이 현재 지금 몬스터헌터 온라인의 최강 몬스터 같아요, 진짜. 어. 삼수레가 아니라 팔수레 각이죠. 어. 어, 분명히 포션 다 쓰고 이제 막. 야, 그러네. 야, 이거는 공방 기본적으로 못 깨겠다. 이거는 오히려 잡을 거면 혼자 준비해야 되겠다. 진짜 혼자서 연습한 다음에. 야, 이건 진짜 어렵네요. 그러게요. 아종 리오레이아는 또 어떻게 해야 돼?